이 대일, 이 대일, 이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대가리 깨, 씨발, 대가리 깨, 씨발, 대가리 깨. 이거 대가리 깨. 대가리 깨, 씨발, 대가리 깨.
아, 불드컵 우승.
안돼.
누가?
한 목숨, 한 목숨에 미드 이십, 이십 초.
이 씨발 따라갔었으면 죽을 뻔했다.
연명맨!
안돼, 살려줘.
일 대일, 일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니, 들어간다가 이 현우한테 전두현 격파당하러 들어가는 거.
아래는
아,
<laughs> 씨발.
아, 진짜로.
들어간다고 폭 맞으면 어떡해요?
잠시 후 중앙지역이 개방됩니다.
얘는 무적인데요.
이, 이, 이 느낌, 이 느낌이었거든, 내가 생각한 게. 야, 다 묶었다.
씨씨야, 씨씨. 야, 우리는 연계야, 연계. 호그 힐 주면서.
내가 사라져 볼게.
야, 야, 존나 세네.
내가 도로 갈게. 딴 거지.
어이씨, 나 뭐라고 있는 거야. 막 누르는데 막 킬이.
난 녹아요 이제.
아, 쟤네 이제 템 존나 사온다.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다 잡았어. 어때, 어때?
뭐 평?
템이 좋대.
아, 나 계속 놀러 다니느라
어, 어.
망했어.
아, 존나 세.
그러니까 직댕이, 직댕이 아무렇지 않아 돌아간다니까.
아니, 아니, 한 대만.
되겠냐고.
안 돼.
일로와.
아무것도 못하죠?
<laughs>
아무것도 못하죠?
어, 예, 태워서 먹었어.
무슨 텐션 봐라, 이 새끼.
맞아도 다 쳐맞아도 이기죠? 그, 궁 쓸 수 있어.
그, 그, 그 있어요?
궁이 그 단일 타겟 존나 세.
아니, 뭐 해주는 거야, 이게? 아니, 저거.
아르다. 이렇게. 나를
이렇게, 아, 좋다, 하이파이브.
어.
짝, 짝, 짝.
짝!
빨리 다 해봐야지. 아니, 생각보다 광고 두 시간 시간 되지?
열심히 싸워줘.
어, 괜찮아.
어.
지렸다. 알렉스의 신. 그냥 이 새끼는 게임을 잘함.
어쭈, 어쭈. 안, 안 가, 안 가? 안 가? 안 가?
배그햄 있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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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기절이 안 가.
안 가, 안 가?
기절이 안 가.
안 가, 안 가? <laughs> 오, 뭐야?
피해주면서 피해주면서.
아, 나이스.
안 되나요, 님들?
에라 모르겠다.
사펜이.
바로 바로 템 만들기.
알 것 같긴 해.
오, 헐?
엄! 야, 나는 못 살겠는데 여기서. 아니, 너 왜 안 나가?
뭔데?
아, 아, 저, 아, 나 천멸 안 배워놨어.
돌아가는 년들. 동원은 딸만하잖아.
미친, 천멸 안 배워놨었어, 미친 새끼.
아니, 더블유 쓰면서 점멸 쓰면 끊기네?
어, 준호나, 니 맞나?
아니, 알타이르는 누가 쓰는 거야?
어, 형이야. 어, 엄형이야. <laughs> 이놈아, 이놈아, 이놈아.
야, 야, mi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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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d. 이거 해야 돼, 해야 돼.
와, 칼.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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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게임, 게임 끝날 뻔했다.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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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laughs>
지금부터 죽은 새끼가 범인이야. 걔 때문에 진 거니까.
아, 나 죽었다.
아, 저거 잡아야 되는데.
어, 편하게 살면? 빡! 대가리 빡! 돌아 도망쳐.
목표 달성에 다가서고 있습니다.
킬 좋은데.
와.
돌아 빨리 뛰어야 돼.
얘들아, 나 살려!
아직 모른다. 아모른직다, 아모른직다.
아, 저걸 못 잡나.
어, 준호 갑니다.
죽지만 않으면 돼. 죽지만 않으면 돼.
오, 나이스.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일 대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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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대 삼. 미드, 미드 지켜, 미드 지켜, 미드 지켜. 지성아, 일 대 삼, 지성아, 일 대 삼.
오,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엄. <laughs> 링 맞아 죽은 것 같은데, 나.
닮은 소리 하더니.
가도 돼? 어, 형이야.
어, 형이야. 엄. 가도 됨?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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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씨발. 그거였네.
어, 갈게.
아닌가?
세 명, 세 명짜리인데.
아니
응, 간다.
막 얘네.
호! 아, 이걸 놓치나. 어, 형은 메이킹 고트야. 너는 왜 위로 갔는데, 그럼? 어, 할 건 했고. 아, 이거, 아. 사출, 옴!
와우.
아.
어.
어?
어, 사고대.
아니,
사고대 죽었다.
엄! 스택 더 쌀걸. 사출 감지.
헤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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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어져.
나도 탑, 나도 탑, 탑승 가능할까?
아유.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laughs>
아유, 다니엘 반, 반이랑 막 뛰었는데요, 막 뛰었는데, 다니?
아, 거의, 거의, 거의 그냥 랩보대, 그냥 랩보대 마지막 탈출 미션이었는데, 그냥. 야, 나, 나 이거, 나 이거 빨리 죽어야 되는데.
죽어야 죽어 죽어.
어우, 씨.
예.
자, 자폭 버튼 눌렀다.
뭐 한국에
되나? 어, 쇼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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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버린다.
어, 뭐야?
아니, 이 사람 뭐?
알렉스에 반사가 있어요?
어, 공파.
처, 처음 알았어, 씨발.
처음 알았으는 안 되는데.
아니, 이러면 좀 안 되는데.
나 처음 알았어. 이 게임에 반사가 있었어?
이 게임에 반사가 있어서는 안 되는데.
처음, 처음 나올 때부터 있었는데.
처음 당해보는데.
어이!
뭐, 알, 뭐 알렉스 말고 또 있어?
어, 뭐야?
아이고야.
그 톤파스는 모든 무기는?
하. 뭐, 뭐, 뭐 있어? 무스야, 저게?
통파무스, 통파무스.
예, 톤파무.
너 처음,
망토스. 숲에서도 등 뒤를 조심해야 합니다. 새로운 타깃을 찾아보십시오.
아, 일 단계 그만?
망토스.
아래, 아래, 아래. 나 본다, 본다?
아, 다 잡았다.
망토스.
다 잡았다.
어, 야, 근데 사 뗐는데.
잠깐만, 나 낚싯대는데?
교환, 교환, 교환 인정임.
이렇게 이거.
어, 씨발거. 지서가 뺄 수 있어.
응, 나 뺐어, 뺐어. 이- 이거 내, 지, 준비하고 있어.
컨디션을 유지하는 것도 임무의
아까 걔네다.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다른 실험체들도 분명 노리고 있을
해도 되니?
해도 돼, 해도 돼, 해도 돼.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어,
보인다.
이거 뭐하니, 너.
아니, 궁 안 맞아, 이게?
뭐하니?
아이,
이거 여기까지 와보실?
운석이 떨어질 거야.
나 기습 가능. <laughs> 하늘다리 드랍 가능.
타깃 확인했. 살아있는 쪽에 쓰는 게
<clears throat> 어, 나 <laughs> 데비마 데비마를렌이 양손검 양손검 배달을.
불, 불 있냐?
어, 이거 뭐가 뭐가 날라왔는데?
위장하겠습니다.
성면쪽이 다 보인다. 수상해 보이네. 위장하고 있어. 도망칠 수 없어. 따라가 보자.
엄매나? 어, 우리 뭐 만들고 있는데.
아니, 뭘 만들어?
아, 저 안 되나? 와, 이게 안 되나? 되긴 됐는데.
나 부활한다. 응, 버텨야 돼.
아, 손 존나 꼬였는데, <laughs> 씨발, 어떻게.
나 템을 아직 완성 못했는데.
어, 이거, 엄.
어? 어?
아, 씨발, 데미지 이상한데? 아, 이거!
야, 너 씨발 그걸 왜 맞춰 미친년아. 페- 페르소나.
뭐가? 뭐 뚝배기인데 얘?
아니, 얘, 그,
아니야 이거 그거 아니 이거 씨발 그건데요 니마?
마일, 아니, 고, 고,
아니 나 뚝배기라니까? 그래서 나?
아니 그러니까
고유수증, 고유수증이 달렸잖아. 큐리, 크리티.
아.
이십,
박티리에가 더 좋다니까?
아니 말을 해줬어야지.
아니 씨발년아.
마일을, 아, 근데 모르는 눈치였는데 좀 일찍 말해주지.
아니 계속 말했잖아 쿠티리에 개새끼야.
그러니까 쿠트리에가 뭔지 모르는 눈치였는데.
<laughs> 그러니까 빨리 말했어야지.
빨리 말해.
아, 그것도 자기만 먹어. 공을 키워라.
위클라인 열 번밖에 못 잡았는데?
어디서 봐요?
그 사냥 사냥에 있어. 아니 어떻게 씨발 아니 뭐 다 다 보유 중이래.
와, 최섭 스바.
나 뭐 스킨 좆도 없는데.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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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까볼게 까볼게.
이 뭔데 이 새끼는.
아니, 나 사신 떠는 아군이 위클라인 터치 네 번이에요?
고원 키아라 저거 패스, 패스 스킨.
<laughs> 러지다.
<laughs> 네 번?
<laughs> 개 개러지다.
네, 네 번은 뭔데?
아.
교환소? 마일리지? 아니, 미친.